오늘 아침에는 모처럼 선선한 바람이 불고 지금 태양이 그렇게 뜨겁지 않습니다. 지금 코피아 알제리 센터에 고추밭에 나와 있는데요. 고추가 지금 많이 달아 나오네요. 한번 풋고추로 한번 수확을 했는데도 지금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추가 지금 많이 달리고 있죠. 영양생장에 비해서 지금 생식생장이 너무 왕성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달리고 있네요. 여기 알제리는 한국과 위도가 비슷합니다. 거의 한국과 위도가 비슷하기 때문에 일장 반응이 거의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많이 달리고 있는데요. 지금 풋고추로도 많이 수확을 했지만 벌써 이렇게 많이 달리고 있어서 붉은 고추로도 많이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지금 비가 왔는데 황사비가 내려가지고 잎이 그냥 이렇게 흙으로 모래로 뒤덮여 있네요. 이것도 한번 볼까요? 어휴, 이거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많은 고추가 잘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일부는 이렇게 벌레를 먹어가지고 지금 벌레를 먹어서 이렇게 색깔이 좀 변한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탄저병 증상이 좀 보이면서 이렇게 말라 들어간 것도 있네요. 네, 이것도 이렇게 칼슘 결핍이나 탄저병 같은 그런 병들이 약간 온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 이 지금 고추들은 멀쩡합니다. 네, 지금 멀쩡하죠. 그래서 이제 우려되는 것이 탄저병하고 칼라병 그리고 칼슘 결핍 이런 것들인데, 여기 땅은 칼슘이 충분하게 있기 때문에 칼슘 결핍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담배나방이 우려가 되는데요. 나방들이 지금 돌아다니고는 있는데, 이건 담배나방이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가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그냥 떨어져 버리는 거 보니까 정상적으로 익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것은 아마 담배나방이 구멍을 뚫고 그 알을 까놓은 그런 상황인 것 같아서 약을 한번 줘야겠네요. 보니까 이거 정상적으로 지금 익어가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수박도 지금 왕성하게 자라고 있는데 오늘 저 수박하고 일부 참외를 좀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토마토는 한국에서 가져온 그 토마토 종자를 심었습니다. 시험용으로 지금 심었는데요. 아마 아시아 종묘에서 가져온 것 같은데 페덱스로 이송돼 와서 지금 품종을, 고추 같은 경우도 품종 레드 노블이라는 품종을 6월 23일 날 온실 포트에다 심어 가지고 5월 30일 날 포트에 심어서 6월 23일 어제 포장에 이식을 했습니다. 좀 더 키워서 이식을 해야 되는데 화방에 첫 꽃이 맺힐 때 보통 이식을 하면 좋은데요. 지금 좀 빨리 지금 좀 이식을 했네요. 이게 종자가 좀 늦게 와가지고 원래는 지금 많이 지났죠. 이렇게 고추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 이 종자는 좀 늦게 와가지고 저희들이 늦게 파종을 해서 이제야 어제 이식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PR 선스타라는 그런 품종인데요. 이것도 지금 여기 적응성을 보기 위해서 심어 놓은 겁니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오늘 그 지주대를 세워서 그 결속을 좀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고추의 세 번째 품종은 레드 노블인데 첫 번째와 같이 레드 노블은 같은데 9657이라는 그 넘버를 가지고 있는 품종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과연 여기에서 얼마나 잘 적응을 하고 잘 자라는지를 한번 비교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토마토 품종은 한 가지입니다. 토마토는 한 가지인데 이것은 지금 메디나네요. 메디나 190이라는 품종인데 이것도 어떻게 자라는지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박 넝쿨이 지금 많이 뻗고 있고 참외도 지금 이렇게 잘 달리고 있죠. 참외 1차 수확을 한번 했는데 지금 2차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참외나 수박은 뭐 무도 마찬가지지만 수확 전 거의 한 달 전부터는 물을 떼야 됩니다. 물을 공급을 안 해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전체 라인이 이렇게 두 개로 두 줄로 들어가 있어서 물 공급을 끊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생육은 왕성하게 자라기 때문에 이런 이렇게 참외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한 군데서 네 개나 이렇게 나왔네요. 이런 참외들이 맛이 좀 떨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일부 맛있는 수박, 참외도 있지만 물이 계속 공급되다 보니까, 수확기까지 물이 공급되다 보니까 좀 맛이 좀 떨어지는 게 좀 있고요. 수박도 지금 이렇게 달리고 있네요. 수박이, 수박이 이렇게 달리고 있고, 이건 색깔이 좀 특이한 무등산 수박처럼 이제 그런 색깔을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좀 다른 것들이 있네요. 이렇게 있고, 여기도 수박이 이렇게 검게 달리고 있습니다. 품종을 두 가지를 심었네요. 여기도 수박이 이쁘게, 아주 예쁘게 지금 달리고 있네요. 한국산 수박입니다. 여기 수박은 좀 맛이 없어요. 여기 수박은, 멜론은 정말 맛있는데, 멜론은 아마 세계 최고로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근데 수박은 좀 맛이 없는데 우리나라 수박을 한번 선보일까 하고 가져와서 이렇게 심었는데, 어유, 크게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아마 이 사람들한테 맛을 보여주면 깜짝 놀랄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 수박이 이렇게 돼 있고, 노지 지금 딸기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수박이, 아이고, 수박이 예쁘게 예쁘게 자랐네요. 이렇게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수박은. 여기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수박이, 아이고, 여기도 예쁘게 자랐네요. 이 품종이 두 가지네요. 하나는 이렇게 검은 수박하고 무늬가 없는 수박과 일반 수박, 그렇게 되어 있는데, 얘도 좀 크죠. 이건 상당히 큽니다, 수박이. 이건 꼭지를 보니까 꼭지도 아주 작고, 꼭지가 작아야 당도가 있는데, 꼭지가 아주 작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수확을 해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이 줄무늬가 선명하죠. 선명하고 이 배꼽이 이렇게 작을수록 좋습니다. 배꼽이 작고, 여기도 수박이 이렇게 예쁘게 달렸네요. 네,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요. 두 개가. 예. 수박도 잘 맺히고 있고, 이제 지금 참외들이 지금 거의 막 익어가고 있습니다. 참외들이.
아이고, 참외들이 좀 더 있어야 되겠네요. 참외들이 수확을. 여기도 참외들이 이렇게 많이 달렸네요. 신기하게 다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laughs> 열매들이 모아서 달리는 것 같네요. 아, 이거 참외 모양 좋습니다. 네. 황사비가 내려서 지금 잎이 막 엉망입니다. 이것도 아주 예쁘게 잘 나왔네요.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네. 수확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여기도 많이 있죠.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는 무더기로 막 달렸네요. 무더기로. 네. 지금 우리 그 닭들이 지금 아침이면 회를 치면서 많이 이렇게 울고 있습니다. 병아리들도 좀 나왔고요. 그리고 엊그제 가지는 수확을 많이 했는데 지금 이제 없네요. 수확을 많이 했더니. 그래서 이렇게 익으면은 바로바로 따줘야 됩니다. 그래야 또 2차 성장을 해서 또 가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아유, 고추가 너무나 풍성하네요. 고추가. 와, 이 고추는 같은 품종인데 <laughs> 이건 또 훨씬 크네요. 예. 야, 물과 영양이 공급이 충분하게 되기 때문에 지금 너무나 좋은 조건으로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건 고추가 너무 크죠. 이렇게. 예, 아주 크게 잘 자랐네요. 잘 자랐습니다. 예, 잘 자랐죠. 그래서 밑에는 다, 방아다리 밑에는 거의 대부분 흩어줬습니다. 다 흩어주고 이런 곁가지도 다 제거를 해주고요. 예, 그래서 확실히 여기는 다른 약을 치지 않아도 그 탄저병과 칼라병 이런 것들이 아직은 보이지 않습니다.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요. 한국은 지금 장마가 시작됐다고 하는데, 그럴 때는 탄저병 정말 조심해야 되죠. 그래서 이 땅에서부터 올라옵니다. 탄저 기운이. 그래서 이런 잎들, 땅에 닿는 잎들은 다 제거를 해줘야 되고, 밑에를 방아다리가 이렇게 있으면 방아다리 밑에를 다 흩어주는 게 좋죠. 그래서 우리도 지금 정리가 좀 됐는데요. 여기는 다행히 탄저병 증상은 지금 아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런 것들은 쓰러졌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쓰러진 것 같네요.
지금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수시로 이렇게 새 겨순이 나오면 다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밑에를 깔끔하게 제거를 해줘서 이 밑에 부분으로 공기가 잘 통해야 됩니다. 공기의 소통이 잘 돼야지 병이 걸리지 않고 오래까지 생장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특히 고추는 이제 생육 기간이 길기 때문에 상당한 오랫동안 키워야 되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밑에 이렇게 나온 겨순 깔끔하게 제거를 해줘야죠. 이렇게. 이것도 그 나물을 무쳐 먹으면 정말 맛있죠. 고추나물. 그래서 이렇게 다 제거를 해주고 깔끔하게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사실은 이 농사 중에서, 채소 농사 중에 고추 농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기술이 가장 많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 고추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는 사람은 어떤 농사를 해도 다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기본이 갖춰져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고추 농사에서 성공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지금 저희들은 이렇게 양액 공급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포장이지만 이렇게 영양분이 공급이 되니까 아주 생육도 좋고 잘 자랄 수 있는 이제 그런 조건입니다. 수시로 저희들이 와서 풀을 뽑아주고 또 이렇게 곁가지 난 것들을 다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곁가지 난 것들을 제거해주고, 또 이것은 방아다리 밑에 있는 그 겨순이지만 이 유인줄 안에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유인줄 밖에 있으면 찢어져 버리는데 큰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키우고 있고요. 지금 벌써 이렇게 막 싹이 막 나오기 시작한데 깨끗이 훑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깨끗이. 그래서 바람이 밑에서 잘 통할 수 있도록요. 방아다리가 있는데, 방아다리 전형적인 Y자 방아다리입니다. 이 밑에 부분은 깨끗이 제거를 해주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제거를 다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농사는 매일매일 관리를 해줘야 이게 병충해 없이 잘 자랄 수 있는 거죠. 이것도 지금 보식을 해가지고 늦게 나온 건데요. 늦게 나온 것도 다 제거를 이렇게 아래 부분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이것도 과감하게 정리를 다 해줘야 됩니다.
지금 이게 눕혔죠. 이렇게 이제 제대로 될 수 있도록 지주대를 하나 더 세워야겠네요. 넘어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보식을 한 건데, 늦게 나온 것들은 이렇게 열매를 따줘서 영양생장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고, 너무 일찍 이 곁순을 제거하면은 여기에 상응하는 곁뿌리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곁뿌리가 나오게 되기 때문에 그걸 너무 일찍 이걸 제거할 필요는 없고요. 좀 어느 정도 수세가 왕성하게 자랐을 때 그때 방아다리 밑에 곁순을 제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충분하게 영양생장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도 보면 밑에 이제 이것들이 다 제거했는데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다 다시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요. 깔끔하게 여기 밑에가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여기도 지금 금방 또 이렇게 자라기 시작했네요. 이렇게 과감하게 이런 것들은 과감하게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올해까지 건강하게 생육을 유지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런 것도요. 깔끔하게 됐죠. 이렇게 깔끔하게 돼야 됩니다. 지금 새로 또 싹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것도 있죠. 이것도 다 제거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보식을 한 건데, 보식을 하니까 늦게 이렇게 많이 올라왔죠. 그래서 이 곁순은 아직은 놔두는 겁니다. 잔뿌리가 형성되게 하기 위해서요. 그리고 열매는 따주는 게 좋죠. 열매로 생식생장으로 넘어가면 이 나무가 잘 안 크기 때문에요. 고추나무가. 그래서 이렇게 열매를 좀 제거해주면 나중에 이게 이제 푹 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열대지방은 이렇게 선선할 때, 날씨가 좀 선선할 때 그때 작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떼약볕에 너무 뜨거운 일사광선을 쬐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구름이 많고 좀 선선한 날을 택해서 그때 몰아둔 작업을 이렇게 하는 게 좋죠. 지금 가지도 밑에 곁가지를 다 제거해 줘야 되는데 지금 금방 또 옆에 곁가지들이 나왔네요. 그래서 다 제거를 해주면 올해까지 건강한 그 가지 나무를 볼 수 있고 열매도 생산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아유, 고추가 지금 뭐 너무 많이 달렸네요. 이렇게 고추가. 아, 고추가 많이 달렸습니다. 아, 고추가 진짜 병이 하나도 없어요. 참 신기합니다.
고추에 농약을 엄청나게 쳐야 되는데 농약을 그렇게 치지 않아도 병이 없고, 진딧물 방제를 한번 몇 번 했는데 깨끗합니다. 황사 비가 와서 좀 더럽긴 하는데요.